자, 여러분들 협조해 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하고 너무너무 고맙습니다. 여러분들 하여튼 메리 크리스마스고요. 어, 여러분들 빨리 어, 여러분들 해산해서 집으로 귀가해 주시기 바랍니다. 협조해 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장시간 동안 세 시간 이상 이렇게 기다려 주시고 함께 해 주셔서 고맙다는 말씀 아, 본부에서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여러분 고맙습니다. 자, 여러분들 혹시 대표님과 악수하고 해주실 분들은 악수하고 바로 위로 올라가서 집으로 귀가하겠습니다. 아쉬운 분들 오셔가지고 악수하시고 간격 유지하시고 일로 올라가실 거예요. 일로 바로 다음 들어. 예, 예. 자, 여러분들 장갑 끼세요. 장갑. 자, 여러분들 아니 유튜브 보지 마시고 유튜브 보지 마세요. 유튜브 보지 마시고 세워놓고 저 뒤로 가세요. 세워놓고. 예, 예. 유튜브 보시면 안 돼요. 절대 안 됩니다. 자, 여러분들 악수하실 분들 빨리 지나가세요. 빨리. 자, 예, 예. 자, 유튜브 세워놓고 빨리 뒤로 가세요. 뒤로. 빨리 부탁합니다, 여러분. 자, 모이시면 안 돼요. 유튜브 세워놓고 돌아가세요. 아, 예, 안 된다고. 빨리, 빨리 하세요. 예, 이러면 안 돼요. 진짜 안 돼. 내일 행사 못 해.
빠져요, 빠져요.
빨리 빠지세요. 빠지세요. 아니, 악수하고 간다니까. 예, 예, 예. 악수만 하고. 자, 빨리 올라가세요. 빨리. 자, 모이시면 안 돼요. 자, 올라가세요. 빨리 가셔야 돼요. 자, 빨리 올라가십시오. 그냥 가십시오. 예. 자, 모이시면 안 돼요. 빨리 그냥 가십시오. 빨리. 일로, 일로 가세요. 일로 가세요. 예.
인사드립니다.
저희가 통제할게요. 걱정하지 마세요. 걱정하지 마세요. 아, 오 분도 안, 오 분도 안 걸려. 빨리 바로 건너가세요. 예. 고맙습니다.
이제는 박근혜가 여러분을 지켜드리겠습니다.
황장, 황 팀장님, 그 뒤에 서 있지 말라고 그러세요.
저의 행복입니다. 사랑하는 국민 여러분, 저 박근혜는 조국 대한민국과 국민 여러분을 위해 최선을 다해 뛰겠습니다.
자, 지도부는 이따가 사진 찍고 가세요. 지도부는.
꿈을 가질 수 있도록 여러분의 마음속에 꿈을 심는 대통령이 되겠습니다.
아홉 명까지는 괜찮으니까.
그 길에 국민 여러분께서 함께해 주십시오.
자, 빨리 가세요. 가시면 됩니다.
자, 지도부도 지금 돌아가시라고 하니까 내일 뵙겠습니다. 지도부 최고위원님들도 고생하셨습니다. 시도당 위원장님들 감사합니다. 카메라 놓고 빠지세요. 카메라 놓고 빠지시기 바랍니다. 자, 어, 우리 시도당 위원장님도 빨리 어, 돌아가시기 바랍니다. 사진 촬영 없습니다. 아니, 카, 카메라 들고 오지 마세요. 자, 거기 우측 통행, 거기 모여있으면 안 돼. 우측 통행. 빨리 가시라 그래, 어르신들.
여기 계신 분들 이제 가시죠.
자, 유튜브들 이 시간 이후로 종료하겠습니다. 그리고 유튜브 선생님들 너무 감사합니다. 네 시간 이상 계셨던 분들 계시는데, 자, 유튜브 이 시간 이후로 방송 종료하겠습니다. 여러분들 뭐 개인적으로 남아서 찍는 거는 상관 안 하는데, 어, 공식적인 거는 이걸로 마무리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자, 원진장 선생님도 어, 이 부분은 마무리하겠습니다. 자, 음악, 이제 이걸로 음악도 끄겠습니다. 음악도 끄겠습니다. 고맙습니다.